대규모 주가 조작, 에스지증권, 임창정, 서하얀, 과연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최근 에스지증권발 하한가 사태로 인해 대규모 주가 조작이 아닌가 의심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주가 조작 세력으로 의심되는 열 명이 붙잡힌 가운데 연예인 임창정이 작전 세력과 연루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융위와 검찰도 움직였는데요. 에스지증권 매도로 주가가 급락한 여덟 개 종목의 주가 조작 공매도 정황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관련 조사에 착수했는데요. 그 이유는 단순 하락이 아니라 이상거래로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과연 임창정은 그의 주장대로 피해자가 맞는지 먼저 주가조작단의 신종 주가조작 수법을 살펴보고 주가조작 피해를 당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 임창정은 주가조작 일당에게 신분증을 맡기며 삼십억 원을 투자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임창정은 소속사 일부 지분을 팔아받은 돈 중 일부인 삼십억 원을 누구간가에게 투자하였고 한 달 만에 오십팔억 원으로 불렸으나 임창정은 그들이 주가조작 일당인 줄은 몰랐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임창정은 자신도 피해자라고 주장했는데요. 한 달 만에 이백 가까이 불린 것이 이상하지 않았냐는 질문에 큰손들도 크게 한 번에 벌기 때문에 그 정도 수익이 당연한 것인 줄 알고 이상함을 느끼지 못했다 라고 해명한 바 있습니다. 나아가 주가조작 일당은 임창정 부부의 신분증을 이용해 신용거래까지 해 총 팔십사억 원치의 주식을 샀는데 임창정은 이 사실 역시 몰랐다고 전하며 계좌는 마이너스이고 자신은 피해자임을 재차 강조하였습니다. 과연 이들 어떤 주가 조작 수법을 사용하였을까요? 먼저 투자금 유치에 대해서 주가 조작은 이른바 작전이라고 하는데 작전 세력은 투자금을 유치할 때 투자자들에게 불법적인 방법을 사용한다는 것을 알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익성이 높다는 점만 강조를 하죠. 정해진 수익을 보장하는 건 역시 불법입니다. 이렇게 투자금 유치 단계에서부터 불법이 저질러집니다. 투자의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신분증을 절대로 맡기지 않을 텐데요. 임창정 부부가 만약 투자사 직원에게 신분증을 맡겼다면 매우 의심스러운 정황이라고 하겠습니다. 투자자들의 면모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대형 주가 조작 사건은 매우 큰 돈과 연예인, 정재계 인사 등이 연루되어 있습니다. 임창정이 가장 먼저 신분이 밝혀져 의혹을 받고 있지만 수사가 진행될수록 유명인의 이름이 계속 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사한 사건으로 스케일은 조금 다르지만 코인 다단계 사기, 오티씨 주식 사기, 전세 사기, 명의 양도 사기 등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유명인이 투자하고 있다고 미끼를 흘리고 일반인들을 상대로 이득만을 강조하여 위험성과 수익 과정이 어떤지 상세히 알리지 않았고 높은 수익성에만 혹한 일반인들에게 거액을 피해를 입히게 되는 것이 주가 조작입니다. 임창정이 이 과정에서 피해자였는지 어떤 역할을 하였는지는 곧 밝혀지겠지요. 이번 사건에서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이것을 좀 더 살펴보면 주가 조작이 일반적으로 동원되는 방법은 통정거래입니다. 통정거래란 매수자와 매도자가 사전에 가격과 시간을 정해놓고 주식을 거래하는 행위를 뜻하는데요. 이번 사건은 주가 조작 일당이 투자자 명의의 휴대전화를 들고 다니면서 주식을 사고 팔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통정거래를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더 구체적인 사실관계는 매매팀 직원 인터뷰를 통해서 밝혀졌는데요. 그 직원은 불법적인 통정매매 거래가 있었음을 자인하면서 직원 한 사람당 관리한 투자자 휴대전화가 삼십 대가 넘고 자신이 직접 투자자들 명의의 휴대전화를 들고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런 통정 매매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직원들은 텔레그램을 통해 지시를 받은 뒤 투자자의 집이나 사무실 근처에서 약속된 금액으로 거래를 했고 시간과 장소가 드러나게 인증사진도 남겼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주가 조작으로 수사를 받을 경우 금융위나 검찰이 어떤 증거를 확보하는지를 미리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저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불법적인 주가 조작에 연루되는 일이 없도록 하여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컴퓨터, 법, 스타트업에 대해서 올바른 지식과 생각을 쌓아갈 수 있도록 돕고 싶은 컴변스였습니다.